세일즈 전문가로서 최고의 수입을 원하시나요? 정평세무컨설팅에서 그 꿈을 이루세요. 저희는 단순한 세무 서비스가 아닌 에이아이 기반 세금 환급의 선두주자입니다. 정식 영업사원으로서 최고 수준의 보상, 유연한 근무 시간, 그리고 탁월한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최첨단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하여 단 몇 분 만에 계약을 성사시키고 결과를 확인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 헌신적인 저희 팀과 고성능 모바일 앱은 여러분의 성공을 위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. 고객들이 힘들게 번 돈을 빠르고 간편하게 돌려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지금 바로 환급 마법사가 되어보세요. 마치 손흥민 선수처럼 정확하고 빠르게 골인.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